일위농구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 저는 스포츠조선 유동혁.
예, 루키더 바스켓의 이동환입니다.
일위농구티비 나날이 폭발하고 있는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일위농구티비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그렇죠. 예, 아, 저는 첫 마디 듣고 폭발하고 있나요라고 대, 되물으려고 했는데, 아, 역시, 역시, <laughs> 예, 정확하게 파악하시네요.
어, 그렇게 말하고 싶어. 어. 음. 아, 우리가 가끔 정신을 놓지만 어, 현실 감각은 예리합니다.
네. 아, 그럼요.
어, 일위농구 티비 항상 고품격 어, 농구 전문 분석 방송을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음.
예. 예. 그럼요. 또 현실 인식이 있어야 또 날카로운 이야기들, 가끔씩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도 약간 이제 냉소적으로 하지만 재밌게 시니컬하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렇죠. 지난 방송 때 그 이상한 얘기 한번 했었죠.
예.
예?
예.
한국이 뭐 조작의 천국이라.
사실 뭐 조작의 나라 아니겠습니까?
<laughs> 조작의, 조작의, 이건 방송 사고입니다, 여러분.
아까 프로듀서의 <laughs> 저희는 아, 아,
<laughs> 참나.
예, 아, 그거는 또 이제 한국인 여러분들께 죄송하게, 예, 생각합니다.
어. 한국인 여러분께.
<laughs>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예. <laughs> 예.
어, 이 의견은 어, 저희 어, 일위농구와는 전혀 상관없는 이동환 기자의 사견일 뿐입니다.
음, 아, 그렇죠.
아주 편협한 사견. <laughs>
아, 그렇죠. 아니, 또 오늘도 마치 지난주에는 저희가 한국의 어떤 씁쓸한 면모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 또 이제 그 영화계 쪽에서 엄청난 경사가 있어가지고 예, 일주일 만에 굉장히 또 한국인인 것이 되게 자랑스러워졌어요.
음. <laughs> 네네. 아, 기가 막혀요. 예. 음, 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예, 근데 또 이제 사실 저희도 경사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농구계에도 올림픽도 가고. 어?
경사야, 그게?
예, 뭐 과정은 좀 문제가 있었지만 아무튼 결과적인 경사, 또 한국이 또 음.
네네.
결과만 중요시하는 나라 <laughs> 있으니까.
<laughs> 아, 잠깐만. 하지 말라고!
아, 죄송해요. 자꾸, 아, 저 약간, 예, 너무 또, 예.
저희 일위농구 티비는 이동환 기자의 사견을 철저하게 배제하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쵸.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어, 오늘 다룰 주제, 어떤 주제입니까?
오늘 이제 엔비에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어, 지난주에 엔비에이 트레이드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네.
일주일 전 목요일에 이제 마감되는 걸로 이제 바뀌었는데, 사실은 이번 트레이드 시장은 큰 트레이드는 안 일어날 것이라는 분위기가 되게 지배적이었어요.
네. 맞아요. 블록버스터는 없다.
예, 근데 의외로 막상 그때가 되니까 굉장히 굵직굵직한 움직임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좀 다룰 만한 트레이드들이 많아서 저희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뭐 잔잔바리라 그러죠, 우리가.
<laughs> 그렇죠, 잔잔바리.
<laughs> 잔잔바리만 좀 있을 거다 그랬는데 의외로 플레이오프에서 굉장히 어, 영향을 미칠 만한 그런 트레이드가 있었고, 또 한 팀의 미래, 그러니까 한 삼, 사 년을 내다보는 그런 트레이드, 그런 트레이드도 좀 있어서 그 의미와 그런 부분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아, 그럼요. 음. 예.
대신에 그 지금 트레이드가 너무 많아요.
어, 정보 홍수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정보를 갖다가 우리가 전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걸 얼마나 체계적으로 분석적으로 간략하게 해주느냐 이 부분도 필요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저희 엔비에이 오늘은 기필코 어, 십오 분 안에 저희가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저도 뭐 수험생 생활 해보, 해봤고 이제 용혁 기자께서 해봤겠지만 사실 수험생들에게 아, 진짜?
네, 네, 기억이 안 나. <laughs> 네, 기억이 안 나요.
아, 좀 많이 오래됐나요? 예, 저도 사실 이제 감, 가물가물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근데 수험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사실은 한 번에 이제 교과서를 훌- 훑는 과정도 필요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문제풀이 그리고 요점 정리입니다.
그죠?
예, 그렇죠.
요점 집중 아닙니까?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은 무슨 트레이드 일어나는지 다 알 거예요. 저희는 요점 정리해서 포인트만 탁탁탁 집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도입부 들어가는데 벌써 삼 분이 넘었습니다.
예, 그렇죠.
네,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이 트레이드 첫 번째, 우리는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자, 승자가 누구냐?
음.
어떤 팀이 거상, 거상의 마인드로 승자였냐? 두 번째는 호구가 누구냐?
음.
호구, 호구딜.
예.
예, 호구가 누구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스턴.
예.
휴스턴은 도대체 왜 노센터, 센터 없는 농구를 하려고 하느냐?
예. 예. <laughs> 그렇죠. 엄청난 화제를 모으고 있죠.
네, 여기에 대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그럼 예.
자, 첫 번째.
예.
자, 이 트레이드의 최대 수혜자, 최대 승자는 어디라고 보십니까?
트레이드 시장의 최대 수혜자.
네네.
아, 저는 사실은 이 팀 꼽으면은
아, 잠깐만요. 지금 고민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준, 철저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바로 어,
아, 준비했는데, 아, 이게 얘기해도 되나? 약간 주저주저하게 돼. 왜냐면 생각이 다른 분들 꽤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래요?
저만의 정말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음, 또 간제비야?
예, <laughs> 그렇죠. 치고 빠져야죠. 요거 한번 요 팀 던지고 빠지겠습니다.
음, 네.
저는 마이애미 승자로 꼽고 싶습니다.
아, 마이애미.
예.
마이애미는 이거달라를 영입을 했죠.
예, 그렇죠. 안드레 이거달라가 사실은 멤피스 소속으로 돼 있었지만은 어, 지난 여름 중에 골든스테이트에서 멤피스로 트레이드 된, 된 다음에 안 뛰고 있었어요.
네. 음,
왜냐? 이거달라는 노장이고 우승팀에서 뛰고 싶, 싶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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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승권 팀에서 뛰고 싶었는데 계속 트레이드가 안 되고 있다가 마침내 마이애미로 트레이드가 됐습니다. 예, 그 과정에서 마이애미가 뭐 저스티스 윈슬로우라든지 뭐 이런 선수들을 내주면서 제이 크라우더, 뭐 솔로몬 이런 선수들을 받았는데, 저는 이 팀을 승자로 꼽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플랜이 철저하게 짜여져 있다는 점을 좀 언급을 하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음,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트레이드에서 굉장히 주목할 부분이 마이애미가 이거달라를 데려오면서 이 년 연장 계약을 맺었는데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이거달라를 에프에이로 만들 수 있는 팀 옵션을 가지고 있다는 것.
음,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아, 음,
왜냐면 사실 이천십구 년 여름이 엔비에이 역대 이적 시장 중 가장 핫한 이적 시장이었거든요. 모든 분들이 동감할 겁니다.
네.
근데 이 년 뒤 이천이십일 년 여름 이적 시장에 야니스 아데토쿤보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 뭐 이런 선수들 다시 에프에이 시장 나오면서 진짜 또다시 핫한 에프에이 시장 기다리고 있어요.
음, 음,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마이애미가 이거달라를 데려오면서 동부 강호들을 견제할 수 있는 전력을 어느 정도 또 비축을 하면서 플레이오프에서 예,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에프에이 대여 맥시멈으로 영입할 수 있는 salary cap 여유분도 같이 확보를 했어요.
네. 크, 그게 중요하죠, 요즘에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어, 다음 시즌까지 계속 플레이오프 상위권에서 뭐 이렇게 우승 도전해보다가도 뭔가 힘이 빠진다. 이십일 년 여름에 에프에이 대여 한 명을 영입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때 뭐 어떤 선수를 영입할지 혹은 영입을 하지 못할지는 모르지만은 그런 플랜까지 다 구축하고 이-, 만들어진 트레이드라는 점.
음, 음,
예, 물론, 어, 원래 계획했던 것처럼 이번에 다닐로 갈리날리까지 딱 데려왔으면 좋았겠지만 그 선수가 왜 안 왔냐.
네. 갈리날리?
예, 그렇죠.
네.
갈리날리 왔다 갔다.
네, 네. 왔다리 갔다리?
예, 근데, 예.
예.
근데 갈리날리를 갈리날리 트레이드가 십, 어, 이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갈리날리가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 에프에이가 되는 그런 옵션을 넣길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음. 네. 음.
그러니까 마이애미 입장에서 이십일 년에 반드시 salary cap을 비워야 된다는 플랜을 가지고 이번에 트레이드 시장에 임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굉장히 계획적이고 철두철미한 팀 운영이 아니었나. 그래서 뭐 전력도 보강되고 플랜도 그대로 가져가고 어, 굉장히 괜찮은 트레이드였다.
음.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최근에 엔비에이 트레이드의 경향을 보면 첫 번째, 일 라운드 픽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진다 라는 부분하고, 두 번째, salary cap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비우느냐에 따라 가지고 팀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드를 하고 있다 라는 부분이죠.
음. 아, 그쵸. 예. 음. 그쵸. 예.
그게 작년 같은 경우 이제 엘에이 클리퍼스가 대표적인 예죠. 예, 과감하게 어, 자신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자원들은 확보를 하면서 salary cap을 싹 비웠고, 어, 그 여파로 인해 가지고 카와이 레너드 그리고 폴 조지를 함께 영입할 수 있는 어, 그런 토대를 마련하지 않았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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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 이 언급이 되게 중요하신 게 이번에 마이애미가 되게 잘했다고 평가받는 것 중에 또 다른 하나가 이궈달라나 뭐 이런 선수를 데려오면서 유망주들을 거의 다 지켰어요.
음. 네네. 네.
그러니까 저스티스 윈슬로우 한 명 외에는 제임스 존스, 뭐 디온 웨이터스 다 이런 선수들 그냥 이제 전력 외로 분류돼 있던 베테랑들이고, 사실 이번 시즌에 마이애미가 잘 나가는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켄드릭 넌, 타일러 히로 같은 젊은 선수들이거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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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선수들을 한 명도 안 내보냈어요.
음, 음, 맞아요.
그러면서 이고달라만 딱 데려온 그런 느낌이라서 거의 이거는 뭐 이제 유망주 시키면서 베테랑 딱 전력 보강하고 이십일 년 salary cap도 딱 유동성 확보하고 저는 거의 완벽한 트레이드였다고 봅니다.
네. 아우, 간만에 아주 입체적인 그런 고품격 분석을 하셨네.
예. 아, 그럼요. 그렇죠. 예, 사실 저 고품격이에요.
네.
아, 예, 입을 떼면 이제 좀 품질이 떨어져서 그런데, 예, 예, <laughs> 저, 제가 지난주에 워낙 이상한 소리를 많이 해서 이번 주에, 예, 그렇죠.
<laughs> 조, 조작. 네, 네.
그래서 품격을 높이기 위해서 오늘 좀 단단히 마음먹고 왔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뭐, 윈슬로 같은 경우는 지금 지미 버틀러하고 그 포지션이 겹치는 바람에 사실은, 어, 좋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전력에서는 약간 제외된 그런 느낌이고, 또 뭐, 마이애미는 또 밤 아데바요 이 선수가 또 요즘 굉장히 잘하고 있고, 이, 이런 틀 속에서, 어, salary를 비우고 거기에 임팩트를 찍는 대역급 한 명을 딱 나온다.
예. 아, 그럼요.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win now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사실 뭐 팻 라일리 사장은 이천십 년 여름에 르브론 제임스 영입과 더불어서 정말 승부수를 많이 던졌던 사장인데 거의 대부분 성공했어요.
음. 네.
뭐 이천오 년 여름, 아니 사 년 여름이었죠. 사 년 여름에 어, 샤킬 오닐 트레이드도 그렇고, 그러니까 거의 던지는 승부수마다 좋은 결과를 냈고 그것이 우승으로 이어지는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요번에도 되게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음. 맞아요. 음. 마이애미는 정말 그 굉장히 조직적으로 트레이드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근데 제가 볼 때, 어, 최대 승자라고 생각이 드는 팀 두 팀입니다.
음,
공동 일 위.
오, 예.
살짝 간제비 스타일인데.
아, <laughs> 그렇죠. 뭐 저랑 다를 게 없으시네요.
<laughs>
<laughs> 예, 예.
원래 따라가요.
아, 그렇군요.
<laughs> 같이. 예.
예.
예, 첫 번째는 애틀란타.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 애틀란타가 좋았던 점, 좋은 점은 뭐냐면 클린트 카펠라를 굉장히 싼 값에 잘 데려왔다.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애틀란타의 가장 큰 문제는 기본적으로 공격력은 만빵인데 어, rim protecting을 비롯한 수비를 잘할 수 있는 선수가 없다라는 부분하고, 또 애틀란타는 좋은 선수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트레이 영을 비롯해서 뭐 후에터, 예, 존 콜린스, 후에터, 뭐 헌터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뭐 레디시 이런 선수들도 있고요.
예. 존 콜린스. 예. 예. 음. 음.
근데 이 선수들이 이제 뛰는 농구를 자, 잘하고 또 트랜지션을 잘하는데 카펠라가 거기에서 뛰는 센터의 어떤 대표적인 선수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예.
물론 이제 뭐 세부적인 약점은 분명히 있지만 애틀랜타와 잘 어울린다. 어, 이런 부분을 볼 때 애틀랜타는 올 시즌도 올 시즌인데 내년 시즌에는 좀 더 좋은 전력으로 동부의 강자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마련했다라는 측면에서, 그리고 돈도 많이 안 쓰고요.
음. 음. 그쵸. 예.
그런 측면에서 저는 애틀랜타가 이번 트레이드에서 어, 승자 중에 한 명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어, 두 번째로는 저는 클리퍼스를 꼭 꼽 싶습니다.
음. 클리퍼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클리퍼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win now 팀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보면 그 랄과 랄과 락 이렇게 대전을 할 때 이 두 팀이 우승권에 도전하기 위해서는 어, 추후에 어떤 트레이드가 약간씩 있을 것이다.
음. 예, 그쵸.
그래서 좀 더 우승 확률을 높여가는 그런 행보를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클리퍼스가 모 하클리스 선수를 처분을 하고 그 모리, 그 마커스 모리스, 마커스 모리스 선수를 갖다 데려왔어요.
음. 음. 마커스 모리스. 그쵸.
근데 마커스 모리스 선수는 어, 그러니까 포워드긴 포워드인데 뭐 골밑 사수도 괜찮고 석점도 던질 수 있는, 그리고 올 시즌에 석, 삼 점슛 성공률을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고 있는 아주 핫한 선수 아닙니까?
음. 그쵸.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클리퍼스의 어떤 팀 사정을 이렇게 보면 기본적으로 수비를 할 수 있는 선수들은 엄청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모 하클리스나 사실 레너드나 폴 조지나 살짝 살짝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수비에서.
음. 음.
근데 거기에서 그러면 좀 더 우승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뭘 해야 되느냐, 그렇게 봤을 때는 이동환 기자가 그때 말씀하셨던 거는 이제 센터진을 갖다 보강을 해야 된다. 그 부분은 뭐 첫 번째죠, 그거는.
음.
근데 그 부분이 여의치가 않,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마커스 모리스 선수를 갖다 데리고, 데리고 오면서 어떤 외곽의 화력을 갖다 보충을 했다.
음. 음.
그리고 스위치를 했을 때 어떤 골밑을 약간씩 버텨줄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치형 빅 맨을 갖다 데리고 왔다.
음. 음.
이런 측면에서 클리퍼스가 저는 또 승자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클리퍼스가 이번에도 레이커스와의 라이벌을 전을 제치고 그 마커스 모리스를 갖다 데리고 왔다는 점에서 좀 높은 점수를 갖다 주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가 데려갈 수 있는 선수를 경쟁 상대가 데려갈 수 있는 선수를 데- 가져왔다는 점에서 되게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고, 자, 마커스 모리스 영입은 진짜 클리퍼스 입장에서 되게 좋은 게, 그러니까 사실 클리퍼스가 뭐 플레이오프도 플레이오프지만 정규 시즌에 뭐 폴 조지나 레너드가 지금 돌아가면서 빠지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음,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래, 그러면서 라커룸 이슈도 조금씩 생기고 있고요.
예. 그렇죠. 예, 얘기가 나왔었고, 그리고 또 코트 위에서도 이들이 빠졌을 때 경기력이 사실 기대에 좀 못 미쳐서 지금 좀 뭐랄까요, 왔다 갔다 하는 모습, 원정에서 불안한 경기력 그런 게 있었는데, 마커스 모리스는 사실 뭐 하클리스 같은 수비력을 갖추지 못했지만은 어, 레너드나 폴 조지가 없을 때 그들의 공격력을 어느 정도 메워줄 수 있는, 그러니까 하클리스와 그 점에서 가장 큰 차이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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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네네.
오늘도 사실 하클리스 선발 출전했어요. 아예 원래는 벤치에서 나와야 되는 선수인데 한 명 빠지니까 선발 출전해서 공격력 메워주고 결국 대승 거뒀거든요.
음, 음, 네네.
물론 상대가 약체이긴 했지만 그런 부분에서 정규 시즌 그 이제 간제비 레너드의 어떤 이제 로드 매니지먼트라든지 폴 조지도 어- 어깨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결장을 그때 이제 공백 메워주는 공격수로서의 역할, 이것도 되게 중요하죠.
네네. <laughs> 네. 음, 그렇, 음,
그래서 모리스 영입은 폴 조지와 레너드를 보유한 팀이라는 점에서도 클리퍼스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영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 승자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그다음에 어, 호구가 누구였나요? 최고의 호구.
저는 <laughs> 아, 저는 이 팀을 꼽고 싶네요.
패자는 누구냐? 네. 네.
아, 이 팀은 진짜 저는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생각해요. 아, 쓸데없는 짓까지는 아닌데 그냥 너무 눈앞만 봤어요.
음.
예, 어, 미네소타.
음. 아, 미네소타.
예, 저는 미네소타 꼽고 싶습니다.
하, 미네소타는 지금 그니까 위긴스를 보내주고 그리고 일 라운드 픽을 소진을 했고 그러면서 전력 보강을 했는데 어, 뭐 핵심은 러셀이죠.
음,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뭐 로버트 코빙턴 트레이드도 있었고 휴스턴과 더불어 사각 트레이드 하면서 그러니까 되게 많은 선수가 나왔어요.
네. 음. 네.
코빙턴, 샤바즈 네이, 네이피어, 뭐 노아 본네, 조던 벨, 골기쟁, 그리고 뭐 말씀하신 앤드류 위긴스의 어, 일 라운드 지명권도 막 소진을 하면서 디안젤로 러셀을 데려왔거든요.
아, 코빙턴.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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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이 러셀 영입은 그냥 다른 거 다 제쳐두고 가장 큰 목적은 칼 앤서니 타운스 달래기예요.
음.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왜냐면 사실 그 사각 트레이드가 먼저 일어났습니다.
음.
로버트 코빙턴을 내보내는 그 사각 트레이드가 일어난 다음에 그 타운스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미네소타의 행보에 대한 불만을 굉장히 노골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음. 음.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 막 절규하는 사진 같은 거 되게 많이 올렸고, 그리고 그 전에도 인터뷰 통해서 지는 거 너무 지겹다.
음. 음. 음.
그때 타운스가 칠십 일 넘게 미네소타에서 승리를 못 경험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불만을 계속 표출하니까 미네소타가 조급해진 거죠.
음.
그래서 어, 코빙턴도 내보내고 그렇게 하면서 러셀까지 데려왔는데, 근데 이게 사실 뭐 위긴스가 어떤 가치를 가진 선수냐 이걸 떠나서 러셀이 어떤 선수냐를 저는 좀 봐야 된다고 보는데, 러셀과 타운스 이 두 명은 둘 다 수비를 정말 못해요.
음. 네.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타운스가 이번에 올스타에 못 뽑히고 막 불만 가득한 이야기를 또 했었는데, 그때 이제 또 비판 여론, 반박 여론으로 나온 것이 타운스가 있을 때 미네소타의 수비 효율 지수를 보라. 거의 리그 역대 최악 수준.
음.
예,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러셀도 수비 정말 약한 선수예요.
맞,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 브루클린에서 뭐 올스타 가드였지만은 공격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던 거지 수비에서 높은 평가 못 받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러셀과 타운스 중심의 어떤 이 미네소타, 뭐 라커룸 분위기는 좋아지겠죠?
음.
타운스와 러셀 정말 친한 선수고 행복할 거고.
그 둘이 친구, 둘이 친구고요. 예.
그렇죠. 그리고 뭐 타운스는 리그 엔비에이 역사에 손꼽힐 만한 스트레치형 빅 맨이에요.
음.
사실은 공격력만 놓고 봤을 때.
음, 음, 음.
아무튼 근데 수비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두 명이 같이 코트에 있을 때 공격은 꽤 잘 돼도 수비는 또 그만큼 실점을 하지 않을까. 그런 점에서 저는 이게 미네소타가 당장 타운스의 마음은 붙잡았어도 winning 팀으로 가는 길을 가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음. 저는 미네소타가 잘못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러니까 타운스가 그렇게 좀 뭐랄까 징징거리는 거?
예. 음. 음.
왜 징징거렸냐 이렇게 봤을 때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이 팀이 트레이드를 통해 가지고 그럼 뚜렷하게 뭘 얻을 것인가 라고 봤을 때 제프 티그에 대한 어떤 불만이 굉장히 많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예.
많았던 이유가 뭐냐면 자신에게 공투입이 사실 효율적이진 않다.
음.
어, 그래서 가드가 득점을 올리는 것도 중요한데 자기를 갖다 최대한 효율적으로 활용을 갖다 못하고 있다.
음.
그런 가드를 갖다 구해달라. 거기에 러셀이면 thank you.
음.
뭐 이랬던 부분인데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제 사각 트레이드를 했을 때는 그런 이제 그 가드의 어떤 보강 이런 부분이 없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위긴스하고 이렇게 팔면서 기본적으로 러셀 갖다 데리고 왔는데 그런 점에서 저는 첫 단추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라는 생각이 들고 뒤늦게 뭔가를 봉합하려고 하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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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동환 기자가 아까 얘기했던 그 좀 멀리 보고 이렇게 미래의 어떤 그런 청사진을 갖다 그리면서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타운스가 거기서 뿔이 나버리니까 거기에서 포지션의 구멍도 메워야겠고 이런 점에서 이제 러셀 갖다 급히 데려오면서 손해보는 장사를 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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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예.
예.
그러니까 미네소타는 사실 로스터가 그렇게 탄탄한 팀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이제 뭐 일 라운드 지명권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해 잘 지키고 있어야 돼요.
네. 음, 음.
왜냐면은 엔비에이는 루키들 중에서 데뷔하자마자 이제 두각을 드러내는 그런 케이스가 많은 리그이기 때문에 일 라운드 지명권 잘 보유하고 있다가 루키들 데뷔해서 잘, 잘 하면은 이제 바로 이렇게 젊은 팀으로 올라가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근데 골드스테이트랑 디안젤로 러셀 트레이드하면서 위긴스 주는 건 뭐 둘째치고 일 라운드 지명권까지 내주면서 이런 딜을 해버렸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지금 사실 러셀이나 타운스나 연봉도 높게 잡혀 있어서 지금 뭐 salary cap 유동성도 뭐 거의 확보가 안 돼 있는 상태고 일 라운드 지명도 넘겨버렸고 이거는 뭐 타운스만 기분 좋고 러셀만 어 타운스랑 같이 하니까 좋아.
그렇죠. 음. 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네. 음. 네네.
이거 말고는 정말 그냥 눈앞에만 보면서 좀 트레이드 데드라인을 보낸 게 아닌가 저는 그런 비판을 하고 싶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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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소타 팬분들께서는 뭐 이런 얘기도 하실 수 있겠죠. 미네소타가 사실 추운 그 고장이고 선수들이 이제 선호하지 않는 그런 구단.
음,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왜 그 케빈 가넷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케빈 가넷은 굉장히 헌신적이었는데 거기에 맞는 선수들을 조각을 찾지 못해서 우승을 못하고 이런 경우도 많았었잖아요.
그쵸.
이제 그런 뭐 그런 어려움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딜은 아니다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케빈 가넷, 케빈 러브, 미네소타에서 first name에 K가 들어간 선수 다 트레이드 됐습니다.
음. 아, 그러네요.
보면 칼 앤서니 타운스 K거든요.
음. 아, 와.
저는, 저는 예상해 봅니다.
<laughs> 케이케이케이?
결국 예, 결국 아, 아 이거 고목거리면 좀 위험하고 예.
<laughs> 미안합니다.
예, 타운스도 그럴 수 있다.
예. 음.
사실 미네소타도 그게 두려웠는지도 몰라요. 또 아, 가넷이나 러브처럼 또 타운스도 그렇게 되면 어떡하지?
음.
우리 진짜 그 흑역사 또 세 번째 두 번도 아니고 그런 두려움이 있었을 거라고 보는데 아무튼 아 그래도 이게 정말 좋은 방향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 예.
뭐 밑도 끝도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예. 안, 안드레 드루먼드를 팔았어요.
예, 그쵸.
팔았는데, 예.
대가가 참 별로였죠.
데리고 온 선수가 뭐 없어요.
예, 그러니까 브랜든 나이트, 존 헨슨 이 라운드 지명권 한 장 받고.
보면, 예. 이, 어, 그렇죠. 근데 안드레 드루먼드를 팔았어. 예, 물론 드루먼드가 뭐 예를 들어서 최근 이제 현대농구에서는 뭐 그렇게 트렌디한 선수는 아닙니다. 근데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십, 십, 이십, 이십은 찍는 선수고 최근에도 그렇고, 물론 지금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리핀이 지금 장기 부상이지만 그리핀을 데리고 그리핀을 중심으로 어떻게 간다 이런 청사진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트레이드는 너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진짜 그러니까 이게 드러먼드가 사실은 애틀랜타행 루머도 나왔었고, 그러니까 디트로이트가 되게 팔려고 여기저기 많이 문의를 했었는데 잘 안 됐어요.
음. 음. 네.
일단 애틀랜타부터 드러먼드 영입을 고려하다가 방향 선회해서 결국에는 카펠라를 데려온 거고, 그래서 사실은 어, 데드라인 한 하루 전인가?
음. 네. 음. 음.
뭐 아무튼 그 직전에 디트로이트는 드러먼드를 결국 안고 시즌을 마무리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갑자기 한 시간 전에 팔렸어요.
네. 네, 그렇죠. 음.
제가 보니까 이거는 디트로이트가 여기저기 하다가 안 팔리니까 포기하고 있다가 클리블랜드가 진짜 그냥 그저 그런 예, 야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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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할래? 뭐 이러니까. 어.
약간 이제 그러니까 에 모르겠다.
어? 어.
에라 뭐 그래 이거라도 이렇게라도 해볼까?
어. 난 지쳤어.
예, 예, 그러니까 진짜 거의 약간 패닉 상태에서 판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이거 아 가치가 받은 선수들의 가치 픽 가치가 너무 낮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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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예.
나이트는 십자인대 끊어진 뒤에 거의 뭐 커리어가 거의 이제 끝으로 가는 선수고요.
음. 그죠.
사실은 예.
그렇죠.
존 헨슨은 뭐 나름 수비에서 가치가 있지만 사실 이 선수도 가치가 높진 않아요. 예.
기량의 한계가 뚜렷한 선수니까요.
그렇죠. 너무 마르고 뭐 이 라운드 지명권이야 말할 것도 없고요.
예. 그렇죠. 예.
이거 드러먼드는 리바운드왕 계속하는 선수고 어쨌든 올스타 빅 맨인데 아무리 내년에 아 내년이라 올해 여름에 에프에이가 되어서 그냥 아무 대가 없이 잃을 게 두려워도 이렇게 팔아버리면 <laughs> 좀 예, 차라리 안 파는 게 낫지 않았을까.
음. 그렇죠. 음. 음.
뭐 받아오는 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그리고 뭐 여러 이제 그 구단들의 얘기가 있지만 예를 들어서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는 알렉 벅스를 갖다 영입하면서 벤치를 갖다 좀 강화했다라는 점, 뭐 이런 점도 좀 중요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휴스턴이죠.
음, 음, 그쵸. 음, 아, 그쵸.
음.
예,
요즘에 그 엔비에이 뭐 에스엔에스나 가장 많이 나온 거, 센, 센터는 터, 터커다.
예, 더 터커다.
어, 그래요. 센터는 터커예요.
휴스턴의 <laughs> 그리고 그 얘기도 있죠.
예.
휴스턴이 가진 유일한 센터, 도요타 센터다.
<laughs> 아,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런 얘기도 있어요.
맞습니다. 어, 좋아.
예. <laughs> 그래서 <laughs> 아무튼, 아무튼 그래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진짜 황당한 라인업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시즌을 치르게 됩니다.
네. 요 주제는 나중에 한번 다시 한번 다룰 텐데 일단 그 맛배기만 좀 하면 휴스턴이 지금 초 스몰 라인업.
예. 음. 그렇죠. 최장신이 오늘도 이제 경기를 치르는데 유타와 정말 대박 경기였죠.
어. 음.
예, 근데 최장신이 로버트 코빙턴 데려온 선수 이 미터 일 센티미터예요.
네네. 맞아요. 예.
예, 그래서 어, 다른 팀들은 사실은 뭐 엔비에이 트렌드가 스몰 라인업 트렌드고 어, 빅 맨들이 작아지는 추세가 있었다고 해도 그래도 이 미터 한 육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가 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레이커스가 스몰 라인업 돌릴 때도 르브론이 센터로 뛸 때도 르브론도 이 미터 육이에요.
네네.
근데 이 미터 일을 센터로?
음.
와, 그리고 실제로 센터를 막는 선수는 또 터커예요.
그렇죠.
백구십육 센티미터.
음.
와, 이건 사실 케이비엘의 웬만한 외국인 센터들보다도 작아서 아, 이건 되게 충격적인 일이죠.
맞아요.
예.
물론 이제 로버트 코빙턴은 뭐 워낙 핫했던 선수고, 그러니까 쓰리앤디에는 뭐 정말 일각에는 리그에서 가장 핫한 선수였고, 이 선수가 트레이드 될 경우에는 모든 팀들이 전력이 약간씩 step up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카드였기 때문에 이 선수를 갖다 데리고 오기 위해서는 어떤 대가를 갖다 지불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뭐 기정화된 사실인데, 근데 카펠라를 주고 <laughs> 코빙턴을 데리고 올 줄 몰랐어요, 솔직히.
음. 그쵸. 예. 음. 예. 예. 그쵸. 그러니까 센터 포지션에 대한 대안을 아예 그냥 전혀 안 가지고 아, 센터 포지션 포기할게 라는 생각으로 코빙턴을 데려와 버렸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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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실 이게 되게 놀라운 거죠. 코빙턴이라는 선수가 좋은 선수라는 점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엔비에이 팬들이 동의하고 전문가들도 다 동의해요.
모든, 모든 백 퍼센트.
예, 그러니까 엔비에이에서 현재 가장 가치가 높은 쓰리앤디 서-, 타입의 선수 중 한 명이고 코빙턴은 너무너무 좋은 선수인데 그거랑 또 휴스턴이 어, 이제 센터에 대한 대안을 구하지 않고 코빙턴을 데려온 건 또 얘기가 다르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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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예, 살펴봤을 때.
네네.
그래서 이게 사실 놀라운 거고 지금 이제 세 경기 치렀는데 일 승 이 패입니다. 근데 첫 경기에서 다른 팀도 아니고 앤서니 데이비스가 버티는 레이커스를 잡아버렸고, 예, 사실 뭐 두 번째 경기 피닉스전은 웨스트브룩이 빠진 데다가 back-to-back이어서 사실 저는 큰 의미는 부여하고 싶지 않고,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근데 코빙턴 엄청 잘했죠. 네.
코빙턴은 잘했고 오늘은 루디 고베어가 버틴 유타를 상대로 거의 뭐 이길 뻔하다가 이제 극적으로 졌습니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되게 흥미로워요. 뭔가 어쩌면 어, 가능성이 좀 보이긴 하는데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음.
예.
그 휴스턴이 당장 뭐 전력이 센터가 없기 때문에 떨어진다 이건 아니에요.
음.
여전히 굉장히 매력적인 팀이고, 그리고 하든과 웨스트브룩이 기본적으로 그런 농구를 할 줄 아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저는 뭐 휴스턴이 경쟁력은 가지고 가고 피오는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뭐 당연히 그렇게 다 생각을 하실 거고.
음.
근데 문제는 이제 피오죠.
그렇죠.
휴스턴은 기본적으로 플레이오프 가는 게 목적인 팀이 아니잖아요. 우승해야 되는 팀이죠. win now 팀인데, 근데 과연 이제 센터 없이 휴스턴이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아니면 휴스턴이 buyout 시장이 이제 또 생기는데 거기에서 뭐 센터 한두 명, 근데 좋은 선수는 못 나오잖아요.
열리니까. 네.
그랬을 때 데리고 왔을 때 코빙턴이 없고 카펠라가 있는 거하고, 코빙턴이 들어오고 그런 이제 buyout 시장에서 얻은 센터를 한 명 기용하면서 뭔가를 하는 거하고, 이랬을 때 어떤 효율성이 과연 휴스턴이 플레이오프에서 우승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음. 음.
이 부분이 문제인 거죠.
음. 그렇죠. 그러니까 카펠라를 트레이드하지 않고 기존의 라인업을 유지했을 때와 결국에는 카펠라 트레이드 후 코빙턴 데려와서 스몰 라인업 구성하고 buyout 어떤 빅 맨 구성했을 때와 과연 뭐가 더 나은 것인가.
음. 네.
사실 이게 결국에는 결과를 보는 거거든요.
음. 네네.
예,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나쁘게 보진 않아요.
음.
예, 근데 플레이오프는 사실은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 계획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게 트레이드 전부터 이미 이거를 테스트를 좀 하고 지금 트레이드를 진행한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월 첫 경기부터 이제 웨스트브룩 중심의 어떤 스몰 라인업 농구 이거를 계속 테스트를 해왔었고 터커가 센터로 나왔어요.
네네.
예, 그리고 다른 빅 맨이 아예 기용되지 않았습니다.
음, 맞아요.
그래서 이미 이제 뭐 댄토니 감독과 뭐 데릴 모리 단장은 좀 어느 정도 판단을 하고 트레이드를 진행한 것 같고 갑자기 한 게 아니라.
네.
그리고 지금 경기에서 보면은 상대팀들이 빅 맨을 웨스트브룩한테 붙여요.
음.
왜냐면 웨스트브룩은 골밑만 공략하거든요.
그렇지.
근데 웨스트브룩이 예, 잘 뚫어요.
잘 뚫어. <laughs> 예.
고베어나 앤서니 데이비스도 거의 뚫어서 그냥 골밑에서 득점 올려버리거든요.
음. 그렇죠. 앤서니 데이비스 같은 경우는 사실 미스매치 일 대일에서는 수비가 굉장히 좋은 선수 아닙니까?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런 선수마저 어느 정도 무너뜨리니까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은 결국에는 이거는 사실 체력이 필요한 라인업인데 이게 플레이오프에서 엔비에이는 모든 시리즈가 칠 전 사 승제인데 이게 버틸 수 있느냐.
음. 그렇죠. 음, 음.
요거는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근데 저는 뭐 나쁘진 않다. 예.
저는 이 지적에 굉장히 동감을 하면서, 그러니까 피오 같은 경우에는 체력전이 있을 수 있다 분명히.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몰 라인업을 가지고 어, 카펠라가 있을 때의 어떤 그런 경쟁력에 비해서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이변을 일으킬 수 있는 확률은 높아질 것이다.
음.
근데 더 많이 뛰어야 된다. 그리고 휴스턴이 지금 어, 풍부한 로테이션의 어떤 그 팀이 아니기 때문에 플레이오프에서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라는 부분 하나고, 근데 긍정적인 면은 휴스턴이 만약에 카펠라가 있을 때 있고 이제 코빙턴이 없을 때의 어떤 그 이변을 일으킬 확률, 아니면은 어 뭐 레이커스나 아니면 클리퍼스나 잡을 확률보다는 지금이 초 스몰 라인업으로 그런 팀들을 갖다 잡을 확률은 저는 조금 더 늘어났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게 휴스턴이 이전에도 스몰 라인을 운영했어요. 그때도 변화구를 던지는 팀이었어요.
네. 네네.
근데 그때는 그 변화구가 굉장히 많은 투수들이 던지는 커브, 뭐 슬라이더 정도였다면 요번에는 팜볼이에요.
음, 음. 그렇지.
팜볼.
그렇지. 음, 맞아.
<laughs> 예, 전대미문의 어떤 변화구.
음, 마구지, 마구. 예, 예.
예, 마구.
어.
그러니까 던지는 사람도 예상할 수 없는 그런 마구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좀 이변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네. 네. 맞아요.
예.
대신에 폭투도 가능하다. <laughs> 음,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폭투로 뭐 그냥 낫아웃으로 주자 내보내는 일들이 빈번하게 벌어질 수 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벌써 녹화 시작한 지 이십육 분이 지났습니다.
예. 예.
오늘도 말이 많았네요. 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제작진에게 십오 분 분량은 채울 수 있다.
그렇죠. 음.
단 깎기는 쉽지가 않다.
음. <laughs> 그렇죠.
<laughs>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래서 지난번 편집 보니까 막 빨리빨리빨리 그러면서 쓸데없는 말을 그냥 탁 치우더라고.
예.
아, 그거 좋, 좋더라고.
아, 아, 아니 좋아요, 좋아요. 사실 뭐 저희는 일단 뭐 말하고 나면 끝이기 때문에 사실 편집하시는 이제 저희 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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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살려면.
네, 괜찮습니다. 예.
내가 볼 때 요거 블라 블라 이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거 이것도 이것도 예.
<laughs> 엔비에이 트레이드 마감, 어, 한 이십오 분, 어, 시간으로 저희가 한번 집중 요약을 갖다 해보셨습니까? 좀 어떠셨습니까? 저희 일육오 티비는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예.
자, 시그니처 뭐 반응은 없지만 일단 계속하겠습니다.
네.
왜냐하면 대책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단 제가 생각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뭐 그렇게 하잖아요. 구독, 알림, 뭐 좋아요, 알림 뭐 이러잖아요.
예.
근데 좋아요, 알림까지는 제가 볼 때는 사치야.
예.
이제 구독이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음. 그쵸.
어.
<laughs> 예.
유튜브도 마찬가지고 네이버도 어, 구독자는 그냥 구독만 하- 구독만 하는 걸로.
<laughs> 구독자가 늘어야 돼요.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먼저 구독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제가 다른 얘기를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왜 이거를 원래 원래 해야 되는데 왜 작전을 짰냐?
예.
까먹었어.
예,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자, 시그니처를 <laughs> 마지막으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네.
자, 이!
이! 아, 예.
아, 이거구나. 자, 다시 할게요.
<laughs> 저도 모르게.
자, 예.
예.
이!
이! 일 인 원구 구독!
일 인 농구! 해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